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큐베이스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은요, Fade In, Fade Out, Cross Fade입니다. 이 세 가지 내용이 뭐냐면요, 우리가 녹음을 하고 나면 무조건 해주는 기능이에요. 이걸 안 해주게 되면 어, 되게 음악을 믹싱을 할 때 혹은 녹음한 모니터를 들을 때 되게 불필요한 소리가 함께 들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Fade In, Fade Out을 해줍니다. 자, Fade In, Fade Out 뜻이 뭐냐면 오디오에서는 그 소리가 점점 작아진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지는 현상입니다. 그걸 Fade In이라고 그러는데요. 지금 음, 자, Fade In을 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을 녹음하게 되면 이렇게 앞부분이 보통 덩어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자, 드래그를 하시고 점점 앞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스냅이 켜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간격이 이 그리드에 맞게 시작점이 움직이죠. 그리고 Use Quantize로 돼 있어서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만약에 비트로 해놨다면 비트로 움직이고요. 바로 해놨다면 이렇게 바로 움직입니다. 이거는 더 이상 앞으로 안 가죠. 뒤로 이렇게. 자, Fade in, Fade out 할 때는 Use Quantize를 하셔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스냅을 끄고 하는 방법도 있어요. 쭉쭉쭉쭉 갔죠. 네, 지금 화면을 보면 지금 이 부분이 Fade In이 처리가 된 거예요. 아주 이렇게 이렇게 마우스를 쫓아가 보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선이 돼 있죠. 이게 어디서 설정을 할 수 있느냐, 요 부분 제가 마우스 위쪽 갖다 대보면 이런 부분이죠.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움직이는 거 잡으시고요. 위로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면 화살표가 양옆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때 클릭을 하시고 옆으로 옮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지점에서부터 영, 뭐, 어, 소리가 영, 영에서부터 쭉 여기서 원하고자 하는 디비만큼 올려주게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Fade In은 했어요. Fade Out을 한번 해볼까요? Fade Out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이 부분 볼게요. 기타 솔로 이 부분. 이 부분도 Fade Out을 제가 해놔져 있죠. 자, 끝 지점은 대부분 다 어떻게 돼 있냐면 정확하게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Fade Out 같은 경우도 Fade In하고 똑같습니다. 얘를 잡고 옮겨주시면 돼요. 쉽죠? 그러면 이런 노이즈들, 우리가 어, Fade Out을 하지 않아서 소리, 내가 녹음하는 소리는 안 나오지만 주변의 노이즈가 함께 나오는 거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 네. 다시 undo를 해서 좀 봐볼게요. 음, 솔로로 해서 볼륨이 딱 줄어들었죠. 근데 이걸 그냥 원 상태에 녹음한 걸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노이즈가 함께 나오죠. 그런 부분들을 Fade Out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여기까지 Fade Out이었어요. 어렵진 않죠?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Fade Out에서 옵션입니다. 이 부분 가운데 거 있죠? 클릭할게요. 그러면 네모난 박스가 나와요. 그러면 Fade Out의 이 커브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완전 좋죠? 이건 각자 원하시는 대로. 자, 이 부분 조금 더 이렇게 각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인 파형처럼 부드럽게, 네, 이렇게 바뀌죠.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저는 preset box라고 따로 만들어 놨어요. 보컬에 관련된 Fade In, Fade Out을 이 preset을 누르면 적용이 됩니다. 지금 네, 지금 바뀌었죠. 이 부분이 이렇게. 박스 말고 hard 한번 해볼까요? Hard 이 곡선 있죠? 여기 보시면 더 꺾였죠. 네, 이 부분은 어, 나중에 또 해보시면 알 거예요. 음, 만들어 놓고 store를 누르시면 됩니다. 음, preset 여기 보면 save preset 하시면 돼요. 일단은 Fade In, Fade Out을 다 해봤어요. 자, 여기 시작하는 솔로가 시작하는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Fade In을 해놨죠. 음. 자, 또 하나 cross fade라는 거예요. 우리가 음, 녹음을 하다 보면 부분 부분적으로 녹음을 할 때가 생깁니다. 그럴 때는 하나의 연주로 통으로 갈 수도 있지만 어렵죠. 쉽지도 않고요. 지금 보는 이것들이 있죠. 이렇게 지금 잘라져 있는 화면이에요. 네. 이것을 아주 부드럽게 매끄럽게 잠깐만요. 한번 들어볼게요. 아까 틱 노이즈가 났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들어보면 네, 이 채널 같아요. 틱 하고 소리가 들리는데 어, 여긴가?
어, 틱 하는 소리가 여기서 나네요, 지금. 자, 세 개를 동시다발적으로 들으면 뭔가가 이어폰을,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들으셔야 이 소리가 들릴 거예요. 이 시작점이 페이드 인이 안 돼 있어서 지금 소리가 틱 하는 노이즈가 납니다. 살짝 앞으로 빼시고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안 들리죠? 이거는 제가 따로 후보정을 해 놓은 게 아니에요. 제가 이거 녹음을 해 놓고 이제 딱 여기까지가 내가 녹음해 놓은 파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후보정은 안 했습니다. 이렇게 페이드 인 다시 한번 줘봤고요. 어 그러면 음, 볼까요? 이 부분만 봐볼게요. 이 부분이 보면 이제 녹음이 잘려져 있죠. 서로 다르단 말이에요. 음, 자, 방금 틱 하는 노이즈가 들립니다. 위에 건지 아래 건지는 모르겠지만 틱 하는 노이즈를 한번 잡아볼게요. 네, 지금 이 기타 backing track R 이 부분에서 틱 노이즈가 발생을 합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아주 매끄럽게 하느냐? 지금 배우시는 기능들은 꼭 나중에 이건 조금 어, 고급편이죠. 쉬울 수도 있지만 음. 얘를 잡고요. 음, 이렇게 스냅을 꺼주세요. 그리고 H를 눌러서 확대를 시킨 다음에 요 끝지점을 잡고 살짝만, 아주 아주 살짝만 이렇게 이동시켜 줍니다. 네, 됐죠? 이렇게 이동시키는데 지금 보면 딱딱딱 이렇게 그리드처럼 각지게 가죠? 이것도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이게 바로 Snap to Zero Closing 때문에 그래요. 이 버튼을 끄고 아주 섬세하게 이동을 해볼게요. 아니면 이걸 키고 나서 하셔도 됩니다. 자, 이 부분 동안 서로 어, 오디오 데이터가 겹쳐진 거예요. 그래서 X를 누르시면 됩니다. 단축키 X예요. 자연스럽게 앞에 오디오 트랙이 짧아지고, 아, 앞에 오디오 트랙이 페이드 아웃으로 소리가 소멸이 되고요. 이 뒤 트랙은 자연스럽게 페이드 인으로 이 지점에 서로 만나죠. 얘는 작아지고, 얘, 그렇죠? 얘는 더 작아지면서 얘는 커지면서 이 지점에서 만납니다. 그렇게 해줌으로 인해 자연스럽게 이런 틱 소리가 없어질 거예요. 조금 더 작게 하고 싶다 그러면 살짝 살짝 뒤로 가셔도 됩니다. 들어볼까요? 자, 이제 노이즈가 사라졌죠.
음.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적으로 녹음을 했었을 때 이렇게 crossfade를 넣어줍니다. 음. 자, 여기까지 Fade In, Fade Out 그리고 crossfade 해봤습니다. 아주 너무너무 작게 crossfade가 돼 있죠. 여기 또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아까와 똑같은 박스가 나옵니다. 여기서 또 설정을 해주셔도 돼요. 음, 여기 그림이 서로 바뀌죠. 그리고 네, 닫으시면 이 preset대로 됩니다. 내용이 조금 어수선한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차분히 길게 말씀해 드리고 싶지만 음, 시간의 제약 때문에 지금 빨리빨리 진행을 했습니다. Fade In, Fade Out, Crossfade 녹음할 때 꼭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을 잘 컨트롤 하셔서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음악이 나올 수 있게 여러분들 음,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강좌는 여기까지 할게요. 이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